찬송가 87장을 드리겠습니다. 내 주님 입으신 그 옷은 참 아름다워라. 그 향기 내 맘에 사무쳐 기쁨 되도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는 쓰라린 고통을 다 견디셨도다. 주 지신 십자가 배할 때 나 눈물 흘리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님 입으신 귀한 옷 나 만져보았네. 내 발이 죄악에 빠질 때 주 나를 붙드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님 영광의 옷 입고 문 열어주실 때 나 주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살겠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내 구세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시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혔던 담을 헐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 있는 삶으로 바꿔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스스로가 영원히 배고프지 아니하는 생명의 떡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모든 삶의 양식이 되어주시고 순간순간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육체와 영혼과 우리들의 미래와 모든 삶을 지켜주시고 주 안에서 진정한 강건함과 평강과 복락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2021년 7월 21일 수요일 저녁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3절입니다.
마태복음 13장, 마태복음 14장 13절에서 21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네 개의 복음서에 우리는 네 개의 복음서를 앞에 마태, 마가, 누가 그 복음을 공관 복음서라는 이름으로 또 따로 세 개를 그렇게 묶어서 또 표현하죠. 그리고 이제 요한 복음은 또 따로 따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건 중심으로 기록된 앞에 세 복음서에는 공통된 기록의 내용들이 참 많이 있죠. 그래서 중요한 사건들은 이 세 개의 복음서에 다 기록된 그런 사건들이 있죠. 그런데 오늘 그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은요, 요한복음까지 다 네 개의 복음서에 아주 공통적으로 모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사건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우선 보여주는 증거이죠. 자, 예수께서 들으시고 무엇을 들으셨는가 하면 이게 지금 헤롯 안티바 2세가 전에 침례자 요한을 목베어 죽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활동상을 보고 그가 말하기를, 그 헤로드 왕이 말하기를, 아, 저 예수가 바로 내가 죽인 요한이 살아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그 말을 이제 들으시고, 자, 이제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자, 이 지역이 어디냐면 벳새다. 다른 복음서에는 벳새다란 말이 나와 있습니다. 벳새다가 어디냐 하면 갈릴리 호수의 북동쪽입니다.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갈릴리는 호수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 배를 타고 벳새다 지역으로 가신 거고요. 사람들은 그 갈릴리 북쪽 그 호숫가를 따라서 걸어서 예수님을 따라간 것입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병자를 고쳐 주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큰 무리다, 상당히 많은 무리가 모였습니다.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다시피 5,000명이죠. 이 당시에 사람을 카운트하는 기준이 뭐냐 하면 전쟁이 났을 때 군사로 나아가서 싸울 수 있는 그런 병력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남자 어른들의 숫자를 가지고 항상 우리는 몇 명이다라고 하는 것은 군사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5,000명이면 이렇게 지금도 보면 교회 속에는 여자분들이 남자보다 더 많고요. 또 어린이들이, 지금이야 어린이들이 참 귀하지만 옛날에는 어린이들이 참 많았죠. 그래서 일단은 어떤 집회에 모이면 남자보다 여자가 많은 법이고요. 그리고 여자들은 아이들을 동반하기 때문에 아마 2만 명은 되었을 것으로 그렇게 자연스럽게 추정이 됩니다. 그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의 그 마음이 무엇이냐면 바로 긍휼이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선 예수님을 따라간, 그 따라간 분들이 얼마나 정성스럽게 잘 따라갔습니까? 예수님은 배를 타고 쑥 이렇게 갔는데 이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 여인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들고 업고 걸리고 하면서 그 먼 길을 따라갔어요. 여기가 어디예요? 아무것도 없는, 도회지가 없는, 마을이 없는 빈들입니다. 빈들에. 자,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자, 그러면 그동안 뭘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는 거죠. 그 갈릴리 호숫가에서. 자, 제자들이 말합니다. 예수님, 이곳이 빈들이잖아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동네 마을도 없습니다. 이미 해가 저물었습니다. 자, 이제 해산시키시죠. 무리를 보내어 저기 어디 마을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시죠. 이것은 뭐냐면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제자들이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죠. 그러더니 예수께서 뭐라 그래요? 갈 것 없다. 이 사람들을 보낼 것 없다. 그냥 여기 놔둬라. 그리고 뭐라 그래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것이 예수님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생각은 현실이고요. 예수님의 생각은 제자들의 현실을 뛰어넘는 믿음이 필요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런데 제자들은 계속 그냥 눈앞에 보이는 현실 속에 머물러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를 종합해 보면 뭐 이 무리들이 몇 명인데 우리가 어디 가서 이 많은 음식을 사와서 먹이겠습니까? 한 사람당 좀 적게 먹인다 할지라도 돈이 너무나 많이 필요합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죠. 자, 마태복음은 상당히 간략하게 이 사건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제자들이 말합니다. 다른 복음서에 의하면 안드레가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왔다 그랬죠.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지극히 소박한 어떤 어린 아이의 도시락입니다. 화려하지 않습니다. 양도 많지 않습니다. 이것뿐입니다. 이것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것을 가져다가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다는 것이죠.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예수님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제자들이 해야 될 일이 뭐예요? 너희에게 무엇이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희가 해라. 우리가 뭐 가진 것이 없는데요. 할 수 있는 능력도 없는데요. 아니다. 너희 속에 있다. 그러나 그것이 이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가져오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주의 말씀을 따르는 것인데 어떻게 따를 것인가? 우리 인간적인 생각, 우리의 현실, 물리적인 상황들을 보면 그것을 해낼 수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냐면 우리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우리에게 지금 어린아이 하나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 소박하고도 매우 작은 것을 좀 가지고는 왔는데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이겠습니까? 이를 가져오너라. 모든 능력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우리가 우리 속에 있는 것을 헌신하여서 하나님 앞에 가져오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능력은 어디서부터 나오는 것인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지 능력이 나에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상 사역을 하는 동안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종의 모습을 보였죠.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창조주 자신이십니다. 창조주께서 이 땅을 만드실 때 무엇을 가지고 하셨냐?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너희들에게 무엇이 있느냐 없느냐? 네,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는데 예수님은 그것이 꼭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창조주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먹이실 수가 있죠. 그러나 그때는 언제예요? 정말로 아무것도 없던 그 혼돈의 시대 그 상태, 천지 창조 이전의 상태. 예.
그때는 사람이 없었어요. 하나님 앞에 헌신할 존재가 없었습니다. 자, 우리에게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지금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무엇이 있느냐? 너희가 먹여라. 너희가 그것을 가져와 봐라 라고 하는 뜻이 어디에 있는가? 그것이 있어야만이 예수께서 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없어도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나 무엇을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그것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지만 주님의 말씀을 믿고 주 앞에 가져오는 것, 그것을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헌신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놀라운 일을 하게 합니다. 예수께서 그 가져온 작고 소박한 음식을 가지고 하늘을 향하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자, 이 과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늘을 우러러 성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자, 성부 하나님을 그 뜻을 받들어 이 땅에 와서 온전히 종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순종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그 예수님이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줍니다. 그랬더니 그 제자들이 그것을 가지고 무리에게 주죠. 예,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12 제자와 또 70인의 전도대원과 예수님의 부활을 목도한 500여 문도와 그 이후에 초대교회 성도들과 점점 전 세계로 확산되어 나가는 그 선교지의 교회들, 온 지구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이 충만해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네. 예수님은, 성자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께 축사하고 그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고 제자들은 그것을 받아서 거기 있는 무리들에게 주고, 이것이 바로 믿음의 확산이에요. 복음 전도의 능력입니다. 자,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거뒀더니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 예, 먹은 인원은 장정만 5,000명, 한 2만 명 정도 추산되는 아주 많은 인원들이 거기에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축사하고 제자들에게 떼어주신 그것을 제자들의 손을 통하여 먹었다. 자, 이 떡이 무엇인가? 바로 떡이라는 건 뭐예요? 음식, 생명의 근원이에요. 생명입니다. 이 떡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이것은 구약시대에 하늘에서 내렸던 만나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제 재현되며 실제로 실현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만나는 바로 그림자요, 예표요, 미리 보여주시는 것이죠. 모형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나눠주신 이 떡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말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가지고 우물가에서 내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를 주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내가 영의 양식이다, 영의 양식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백성들의 반응이 어땠는가? 예수님께서 이 5,000명을 먹이신 그 일을 행하시고 나서 상당히 외로워지셨습니다. 이제 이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왔고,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병을 고치셨고요. 지금까지의 모든 무리들의 그 이동의 그 가장 큰 목적이 뭐였어요? 예수님을 따라간 목적은 병을 고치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지금 현상적인, 육신적인, 물질적인 지금 이 땅에서의 삶에 내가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불쌍히 여기는 그 불쌍히 여김은 단지 지금 병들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께서 천국의 복음을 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느라고 이제 해가 저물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무리들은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 복음 가운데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지금 깊이 지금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에 있어요. 그리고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먹이십니다. 이 먹이시는 건 단지 육신의 배를 채우기 위함이 아니에요. 이것은 바로 내가 생명의 떡이다라고 하는 것을 그 많은 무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배경으로 지금까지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셨던 복음, 천국 복음에 대하여 이 무리들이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서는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라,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다 라고 하면서 이 많은 무리들을 그 작은 것, 소박한 것을 가지고 먹이신 것입니다. 그러면 무리들의 반응이 어떠했어야 되는가? 예수님의 기대치와 실제로 무리들의 반응은 전혀 반대였습니다. 이 무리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 그렇습니다. 당신께서 바로 생명의 양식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한 것이 아니라 떡 먹고 배부르니까 무슨 생각을 해요? 그동안 들었던 그런 천국 복음의 메시지들을 다 잊어버렸어요. 네, 사람이 이렇게 굉장히 육신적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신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전에까지 예수님이 베푸셨던 기적은 거의 다 뭐예요? 병을 고치고, 예, 그런 귀신 내쫓고 그런 것들이었잖아요. 뭔가 먹을 것을 주신 것은 여기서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분이 우리의 병도 고치실 뿐 아니라 먹을 것도 주시네. 야, 저분을 우리의 이 세상의 육신적인 왕으로 삼자. 그러면 저분이 우리가 아프면 병도 고쳐주고 우리가 배고프면 먹을 것도 주시고 그럴 거 아니냐. 그럼 우리는 염려 없이 이 세상에서 아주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니 저분을 왕으로 삼자. 이렇게 예수님이 기대했던 것과는 정반대의 모습의 결과를 낳습니다. 예수님이 굉장히 외로우시죠. 제자들도 그대로 두시고 산으로 올라가사 홀로 기도하십니다. 이것이 5,000명을 먹이신 사건 이후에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 거예요? 와글와글와글. 야, 저분만 따라가면, 저분만 우리의 왕을 삼으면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은 걱정이 없겠구나. 초점이 어디에 맞춰 있는 거예요? 세상적인 것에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일치한다는 것이 그리 쉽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바라보고 가야 되는가? 우리는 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인가? 우리는 왜 주 앞에 나오는 것이고 우리는 무슨 기도를 하는 것인가? 지금 당장 내 삶에, 이 땅에서의 내 삶에 필요한 것을 채워달라는 기도를 하는 것인가? 그것을 위해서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인가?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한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의 형상 따라 만드시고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그 나라의 통치자인 하나님께 경배하고 영광 돌리는 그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님께서 생각하고 우리 인간을 만드셨는데, 우리 인간은 그냥 창조된 이후에 계속해서 죄만 짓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해드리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까? 오늘 5,000명 먹이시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곰곰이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내가 기도하고 있는 것, 내가 생활하는 모든 그 신앙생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신앙생활은 정말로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것인가? 아니면 혹시라도 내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을 걱정스럽게 해드리는 것은 아닌가? 깊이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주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복된 도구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순종하고 헌신하고 말씀 따라 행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열매 맺는 그런 귀한 자녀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항상 우리 중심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과 어떻게 하면 내가 일치할까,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그 뜻을 따라 순종하고 헌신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